안녕하세요. 저는 임조입니다. 오늘은 이제 고수동굴에 갈 거예요. 지금 이렇게 장갑도 꼈어요. 이제 이 계단이 700개래요. 내려가는 것도 그렇고 올라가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겁나 힘들 거예요. 저 장갑까지 꼈어요. 그럼 좀 이따 만나요. 아, 빨리 눌러줘. 하나도 있고요. 아, 저 떨려요. 와, 고수동굴에서 킬게요.
준비해.
자, 이제 갑시다. 가자. 자, 이제 출발합니다. 이제 계단으로 가는 거야.
자, 장갑 받으신 분은 안쪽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장갑 받으신 분 안쪽에 들어가시고요.
안쪽으로 들어가래.
장갑 끼신 분 들어가세요. 장갑 끼신 분.
장갑 끼신 분은 들어가라고 하셔요.
글로 들어가시면 안 돼요. 글로 들어가시는 거 아니에요.
와우. 이렇게
입장하시는 손님들 안내문 입구 입장하셔야 됩니다. 안내문
아, 빨리 지금 잡고 있어.
그렇지.
지금까지는 아직 괜찮아요. 700개 계단 아니어서.
라비. 여기가 기존 700개인가 봐요. 와. 응.
일로 와.
아. 이제 고수동굴 안으로 들어갑니다. 오, 재밌겠네요.
가자, 가자. 먼저 올라.
이번엔 약간 오래될 것 같아요. 오.
시원해.
보이지 안으로 들어왔어요. 가자. 그 돌이 있네요. 실제 마인크래프트 하는 거 똑같아요.
양산 여기 놓고 가도 되나 봐.
아이. 집인데 장갑. 어찌 여기 추워요 지금. 여기 30도긴 한데 추워요.
이거 어떻게 깨는 거야? 여기로 깨는 거야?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여기 귀를 벗겨 여보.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떨려요. 구조를 좀 살펴봅시다. 이런 식으로 있고요.
잠깐만 나나야.
미공개 구간. 미공개 구간에 이런 것도 있네요. 미공개. 빨리 와, 엄마.
아니야.
제가 웅성거리는 것 같은데 제가 엄청 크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갈까? 먼저 갈까?
나 가자.
뭐가 같은데 저기?
엄청 떨려요.
다 던졌다니까요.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와, 네, 들어갑니다. 아, 진짜 렉 걸려요.
계단 700개면 700호잖아.
어.
할만하지?
물 떨어져요.
한번 해볼게. 천천히 가자. 뭔가 시원하다.
시원해요.
진짜 천연 에어컨. 도윤아, 이거 봐봐. 이렇게
제가 이거 들고 있어주세요. 잠깐만요. 저.
사람 지나가라. 사람, 사람, 사람.
사람 지나. 아,
제가 장갑 입고.
장갑 끼고 있어.
갑시다. 와. 지금 후레쉬가 안 돼서 어두워요.
여름에 올만하네. 시원하게.
제 난간 안 좋아하면 죽을 것 같아요. 제 동굴 안쪽인데 이런 식으로 불빛을 이용한데 아래가 물이에요. 와, 떨리네요.
위에 천장에 달린 게
와, 종유석이에요. 너무 무섭네요. 떨어지면 그냥 꼴까닥 하는 거예요. 오, 아까 보였죠? 박쥐다, 박쥐. 저 박쥐야, 박쥐.
다 식긴 했네.
박쥐 멋지네요. 와, 제 동굴 안쪽이 진짜 어두워서 제 조명도 못 켜요. 조명 켜면 안 된다고 했는데 여기는 또 되네요. 여기는 그 불빛이 있네요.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이런 거는 물이에요.
야, 이거 사람 얼굴 같다.
물. 저 사람 얼굴 같네요.
어, 그치.
자, 이게 앞으로 계속 갑시다.
야, 도윤아, 이거 봐봐. 도윤아, 여기는 석순이야.
오, 석순이.
위로 이렇게 올라온 거. 여기 위에 떨어지잖아.
네.
그럼 이게 굳어서 이렇게 만들어진 거야. 가자.
앞에 계단.
아이. 생각보다 계속 나가져요, 계속.
네.
자.
아, 또 됐어요?
어.
클릭이 안 돼서.
카메라 켜줘?
아, 물 떨어졌다. 후, 됐지. 오. 내 동생 울음소리네. 아, 지금 아까 하늘에서 물 떨어졌어요. 후. 근데 여기
잘라냈나?
붉은색이네.
아, 거기가 낫다.
오케이.
계단이 하나 나 보이지?
지금 여기 에어컨 안 트는데 엄청 시원해요.
이거 에어컨 틀은 거 아니야? 아니지.
와, 천연 에어컨이네요. 천연 에어컨.
막국수 얘기한 거 아니야?
아, 맞다.
여기 한번 와보세요. 진짜 시원해요. 엄청 덥네요. 구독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 와우. 오, 계단.
계단 하나 봐봐.
한 번씩 아래도 봐줘야 해. 이거 진짜 자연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아, 지금 물 떨어져요. 오.
인사한다고.
와, 야, 위에 봐봐.
두 개, 세 개.
깜짝아.
계단, 앞에 계단. 계단, 계단.
인사한다고 얼마나 힘들었을까.
아, 저 여기까지 할게요. 말하는 것만 들으세요. 지금 화면이 지금 안 좋아요.
물 떨어진다.
물 떨어지고요. 침침해요.
위에 도망간다.
어? 또 보여드리고 싶네요.
밖에 나가면은
저게 자수성인가? 그런 것 같아요.
천천히 가면 괜찮은데 뒤에 사람 많으니까.
다시 돌아왔어요. 지금 난간만 계속 잡고 다녀요.
혹시라도 700계단 못 가겠다 하시는 분은 지금 나가셔야 됩니다.
700계단이요. 이제 700계단 이제 시작되나 봐요.
저희 동굴 계단이 700개입니다. 혹시라도 못 갈 것 같으신 분은 지금 나오셔야 됩니다. 저희 그래서 지금 동굴 안에 손님분들이 많아서 저희가 끊어서 올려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 완전 철제 계단이다.
막둥이에 못 올라가면
저희 계단 700계단입니다.
700.
700계단.
네, 입장해주시면
애기 데리고.
왕복이 올라가는 거야. 왕복 그럼 350계단이잖아.
저희 왕복 700계단입니다. 올라가시는 거 350개, 내려가시는 거 350개예요. 저희 계단이 700계단이라서 혹시라도 못 갈 것 같으신 분은 지금 나오셔야 됩니다. 저희 오른쪽으로 나오시면 되시고요. 저희 후레쉬는 끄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계단 올라갑니다. 350개.
저희 계단 700계단입니다. 혹시라도 못 가실 것 같으신 분은 지금 나오셔야 돼요.
머리 조심.
아니야, 내가 말할게. 힘들지. 지금 괜찮아. 엄마랑 다나는
네.
도윤아.
네?
다나 못 와서 엄마랑 다나는 못 오나 봐. 엄마랑 아빠.
저희 동굴 계단이
끌게요.